Voice of Muscle. 시내로 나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디냐면은 쇼핑몰인데 그 플래닛 헐리우드라 그래서 올림피아의 고향이죠. 항상 올랜도 저기 플로리다에서 열렸었는데 항상 매년 이 베가스 여기 플래닛 헐리우드에서 열렸어요. 그래서 이게 쇼핑몰이랑 이어져 있어서 주차장을 쇼핑몰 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고 이 쇼핑몰 통을 지나서 이제 그 호텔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길 가는 길인데 작년 십이월 때 오고 지금 올해 사 개월 만에 처음 오는데 감회가 새롭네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게 보이시나요? 제가 작년에 여기서 타투 받았거든요. 여기 잘해요. 저 여기서 이거 받았거든요. 이건 텍사스. 제가 이제 텍사스에 있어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좀 비싸요, 가격이. 그렇다 보니까 지금 뒤에서 이렇게 손을 흔들어 주는데 미국은 저런 게 좋아요. 딱 복장을 보니 오늘 이제 불토를 즐기러 가는 이제 언니들인 것 같은데 아주 재밌고 뜨거운 밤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플래닛 할리우드 그 카지노 입구인데요. 저기가 이제 극장인데 극장 안에서 이제 올림피아를 진행을 했거든요. 보시다시피 저기 피에이치 보이시죠? 플래닛 할리우드. 여기가 이제 Olympian들이 이제 묵는 호텔, 경기장입니다. Venue. 그래서 이 안에 보면은 뭐 기자회견장이라든지 그런 conference room도 다 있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카지노 내부인데 카지노 내부에서는 촬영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지노로 지나서 드디어 이제 베가스 시내로 나왔습니다. 지금 불토라서 사람이 엄청 많아요. Welcome to Vegas. 예. 예, 이렇습니다. 예, 괜히 밤의 도시라고 하는 게 아니죠. 여기가 이제 Main Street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저 호텔이 이제 코스모폴리탄이라고 아마 여기서 층수로는 저기가 제일 높을 거예요. 예, 그 유명한 벨라지오. 여기 분수가 진짜 예뻐요. 여기는 이제 Caesars Palace라고 제가 알기로는 태양의 서커스 아시죠? 쟤네가 독점적으로 해서 매년 저기서 태양의 서커스 쇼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이제 Strip House라 그래서 따지면은 steakhouse인데 steakhouse에서 그런 strip 쇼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laughs> 대박이죠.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Yeah, why are you here?
Oh, okay.
Why are you playing violin? And what do you do for a living and stuff like that?
So, um, yeah, so this is what I do for a living.
Yeah.
I play violin for a living.
Oh, wow.
And um, I'm from Romania.
Nice. Romanian.
Yeah, yeah.
That's nice. Yeah.
And, and um, I do this uh, since I was six years old.
Wow, how old are you right now? You mind if I ask you how old?
Uh, I'm thirty-five.
You're thirty-five. So you've been playing violins for over almost thirty years.
Yeah,
That's something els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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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hat's something else. Wow. Yeah.
But I like that people appreciate uh, here in America. They appreciate it a lot.
Oh, okay.
Yeah, yeah.
So when is it gonna be the next song? Like, I really like to, yeah, I really want to put, put this on my video.
Uh, you know, because you're from Korea, I would like to play some B T S for you. Would you like? No?
No, I wouldn't say that, but like I want you to play something like really like American.
Yeah. American.
Yeah, just like just like you play Kanye West.
Okay, I have. Okay, I have something very American.
Yeah. Yeah.
Uh, it is called Wake Me Up from Avicii. Play that.
All right, let's hit it, baby.
Um, okay.
Yeah, yeah, let's do this. Wow, that was beautiful.
Thank you so much.
Yeah.
I appreciate it. Thank you.
Thank you. 분수대로 유명한 빌라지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호텔 로비 입구고요. 호텔 로비를 쭉 걸어서 이렇게 오다 보면은 이렇게 정원 같은 곳이 있죠. 되게 이뻐요. 보시면은. 예. 예, 되게 이쁘고. 어, 지금 분수쇼 시작한다. 어, 빨리 가야 돼요. 빨리. 뛰어, 뛰어, 뛰어. 보이시나요? 카메라를 돌려서 조금 더 잘 찍어볼게요. 와, 장난 아니죠? 잘 보셨나요? 뭐 이런 감성이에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막 그렇게 감수성이 높은 사람도 아니고 이거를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분명히 좋아하실 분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고, 그래서 베가스를 관광으로 오시는 분들은 여기를 꼭 들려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는 음... 커플끼리 와야 돼, 여기는. 하지만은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베가스는 싱글일 때 와야지 진짜 재밌습니다. 그래서 꼭 싱글일 때 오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남성분도 마찬가지, 여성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 이게 노딱노딱해가지고 <laughs> 조금 그렇기는 한데, 아 정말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 이 베가스는 저한테 있어서는 어떻게 보면 되게 추억이 많은 도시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텍사스에서 오래 살기는 했지만은 가깝다 보니까 베가스를 되게 자주 왔었어요. 풀 썰이 정말 많은 도시예요, 저한테 있어서는. 그래서 이 베가스 속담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말이 있어요. What happens in Vegas stays in Vegas라. 그래서 베가스에 있던 일들은 베가스에다가 두고 와라 라는 거예요. 그만큼 여기서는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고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영화 행오버를 보셨나요? 거기서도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렇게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여러분들한테도 분명히 일어날 수가 있는 그런 wonderland 같은 도시이기도 해요. 재밌는 경험, 색다른 경험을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라면은, 그리고 미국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이 있으시다라면은 꼭 한 번은 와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 말씀드렸듯이 싱글일 때 오세요. <laughs> 아, 이 분수는 싱글일 때 와도 돼요. 왜? 내가 여기서 한 명을 데리고 오면 되는 거거든. <laughs> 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만큼 베가스는 모든 해프닝과 드라마와 그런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는 도시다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다른 장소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아, 주말이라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옛날에는 이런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아, 이제 저도 늙나봐. <laughs> 조용한 데가 좋아. <laughs> 장난 아니에요. 네. 이 육교가 glass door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기념사진을 이렇게 많이 찍어요. 뭐 여기 가면은 여기 이렇게 사이드에 길거리 버스킹 하는 경우도 되게 많고, 아우 불쌍하다. 불쌍해 하면 안 돼요. 근데 저런 사람들 물론 개인마다 그런 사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은 대부분 제가 여태까지 이렇게 본 바로는 베가스에서 저렇게 구걸하는 사람들 중에 절반 이상은 다 마약 중독자들. 도와주면 안 됩니다. 또 받은 돈으로 약 사거든요. 그게 절대로 저 사람들을 도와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돈 웬만하면 그냥 주지 마세요. 예, 착하신 분들도. 예, 지금 제가 가는 이 방향이 메인 스트립 남쪽. 예, 그리고 건너편 보시면은 루이비통 매장인데 와, 진짜 커요. 여기가 뉴욕을 재현한 호텔이에요. 뉴욕 뉴욕이라 그래서 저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 이제 <laughs> 호텔 안에 롤러코스터를 갖다 놨어요. 이거 참고로 디피용 아니라 진짜 운영하는 롤러코스터입니다. 이거. 어, 지금 여기 사람들 탄다 이거. 네, 이런 식으로 실제로 운영을 하는 롤러코스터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베가스 시내 안에서 롤러코스터를 탈 수가 있습니다. 사우스 거리는 약간 조금 더 번쩍번쩍하죠. 아까 그 노스가 조금 약간 프리미엄한 느낌이었다면은 여기는 진짜 말 그대로 관광지. 와, 그리고 지금 저거 보이시나요? 저 리무진? 저거를 이제 빌릴 수가 있어요. 빌려서 이렇게 시내 투어라든지 이런 걸 하고 저 안에서부터 이제 파티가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총각 파티라 그러죠. Bachelor party나 처녀 파티, 뭐 bachelor party 할 때 빌려가지고 저거 타면서 이제 베가스 한 바퀴 딱 둘러보고, 예, 저 안에서 이제 뭐 샴페인 같은 거 이제 마시고 파티 가고, 예, 어쨌든 뭐 그런 문화입니다. 베가스의 그냥 흔한 풍경이에요. 베가스 시내에서 볼 수 있는. 와, 이 매장 이게 델타코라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제 타코벨이라는 매장이 들어왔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델타코 훨씬 더 좋아합니다. 이게 훨씬 더 멕시칸 같아요. <laughs> 귀여워. 예, 닌자 보기, 닌자 거북이 다닌다. 닌자 거북이. 저런 친구들이랑 사진 함부로 찍으면 안 됩니다. 쟤네 사진 찍어주는 것도 돈 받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사우스를 간략하게 둘러봤고 장성혁 선수를 계속 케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너무 여기서 오랜 시간을 소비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주차가 되어 있는 플래닛 헐리우드로 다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여기가 이제 딱 그 메인 스트립의 그 사우스의 시작이거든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텍스맥스라 그래서 멕시칸 pub이에요. 이제 물담배 그런 시샤를 갖다 줘서 물담배 피우면서 혹은 이제 멕시칸 음식의 그런 이제 안주들이 이제 시켜서 그냥 저기서 이제 노래 들으면서, 심지어 라이브예요. 저 노래가 지금 나오는 음악들이 chilling 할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여기 되게 좋아합니다. 예. 그리고 음식이 상당히 맛있어요. 어, 뭐 버스킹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또 뭐 하는 친구들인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얍!
예. 춤을 그렇게 잘 추는 것 같진 않은데. 아, 그리고 여기 여기 피넛 피자라 그래서 베가스 피자 맛집. 근데 여기가 그냥 피자랑은 달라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피자 한 조각이 웬만한 그냥 large 사이즈 피자 한 판만 해요. 조각 피자 하나가. 근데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 진짜 강추예요, 강추. 여기 피넛. 예, 이제 제가 갈 곳으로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 제 눈에 지금 밟힌 게 하나 있어요. 예, 지금 보시면은 Hi, how you doing?
Hi.
Hi, is that your son?
Yeah.
Wow, really cute. How old is he?
He's a year and eight months.
Year and eight months.
Yeah.
Wow. Hi, nice to meet you. What's your name? What is his name?
Lauren Joshua.
Oh, Cheshire. Oh, okay.
Yeah, there you go.
Uh, the only, this is the only cash I got so like so far. Yeah, is this enough for you?
Oh, I also do um Venmo, Cash App, Apple Pay, PayPal, Zelle, and all that.
Okay. Well, I'm actually tourist. Like, I don't. Uh, these are not really available for me. For now, yeah, I'm just gonna pay with cash. Like, yeah, I just, yeah, yeah, like bringing your son out here and just like doing your thing like this, just like he really impressed me.
Okay.
So I just wanna, yeah, I just wanna give you a donation for it. Yeah, there you go.
Oh, thank you so much.
Yeah.
I appreciate that.
Yeah, don't worry about it.
You too, sir.
Yeah, bye.
God bless you guys.
Yeah, God bless you. 아까 저 친구 같은 경우는 혼자 아기를 키우면서 이렇게 베가스 살면서 저런 이제 수제로 이제 꽃이랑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생계를 유지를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열심히 하라고 약간 기부 차원에서 기부를 했습니다. 저 아기가 이십 개월짜리 아기거든요. 근데 그런 아기를 이 오밤중에 이렇게 데리고 나와가지고 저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서 파는 게 되게 열심히 산다라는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좀 안쓰럽기도 하고 아기가 정말 되게 착한 것 같아요. 저 어린 나이에 보채지도 않고 그런 모습을 보니까 좀 되게 마음이 짠하네요. 예. 이제 아까 왔던 그 쇼핑몰 입구로 다시 들어와가지고 주차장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너무 피곤하네요. 뭔가 마음이 너무 앞서서 그런지 영상을 더 잘 담고 싶었는데 그런 게 조금 안 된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런 브이로그가 처음이고 하다 보니까 뭐 되게 급작스럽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여가지고 좀 많이 미숙하긴 한데 그런 점들을 이제 좀 양해를 부탁을 드리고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지금 찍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를 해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가 정말 기네요. 이제 빨리 집에 가가지고 씻고 자야겠어요. 오늘은 이제 더 이상 말할 힘도 없네요. 일단은 이 주차 정산을 하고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Please pay the amount shown.
아, 역시 시내라서 베가스라서 그런지 한 시간 사십 분 만에 이십삼 불, 그러니까 삼만 원 돈이 아니라 하루 종일 금액을 얘네는 그냥 받아버리네요. 하루 종일 최대한 있다가 나가는 게 좀 합리적인데. 어? 아, 얘네가 또 백 달러짜리는 안 받네요. 아, 나 지금 잔돈 없는데. 예, 아, 잔돈을 바꿔왔습니다. 예, 미국은 백 달러 지폐를 안 받아주는 기계나 안 받는 가게들도 있어요. 스타벅스 같은 데서도 잘 안 받아주더라고요. 미국 여행을 오시면은 이런 잔돈들, 뭐 이십 달러짜리나 십 달러짜리들을 바꿔오시기를 바랍니다. 아, 빨리 주세요. 피곤해요. 아, 너무 오래 걸린다. 예, 그리고 이 티켓은 꼭 챙겨야 돼요. 이게 우리나라처럼 아직도 그런 이제 자동화 시스템이 잘 안 돼 있어가지고 이제 이거를 나갈 때 이 바코드를 주차 정산 그 단말기에다가 찍어야 됩니다. 이게 이제 주차장이에요. 베가스 시내는 다 이런 주차 타워들이 있습니다. 뭐 여기다가 이제 차를 대고 그 시내를 이제 돌아다니는 건데, 아, 내 차 어디 갔지? 이게 어떻게 보면은 미국에서 살면서 좀 불편한 점 중에 하나예요. 한국은 뭐 그런 이제 대형 마트라든지 대형 쇼핑몰 가면은 왜 주차 정산할 때 내가 내 차 어디다가 뒀는지 이렇게 차 번호 치면은 나오잖아요. 아직 그런 이제 자동화 시스템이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보다는 미국이 좀 딸려요. 미국이 그냥 마냥 짱짱맨은 아니에요, 사실. 썸을. 예. 예. <laughs> 아, 방금 뭐라 그랬냐면은 운동 빡세게 하나에 뭐 약간 그런 거예요. 그냥 칭찬이에요, 칭찬. 예. 아, 차 찾았다. 내 트럭. 아, 아, 아. 자, 오늘 이렇게 베가스 시내 일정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어차피 여기 체류 기간이 아직 더 많이 남았으니까 조금 더 기회가 된다면 다시 나와서 한번 촬영을 제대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하루 일과는 여기까지. I see you around.
I never thought I'd feel like this. Feel like, feel like this.